아, 우리 친구들 명절 잘 보내고 왔나요? 네. 입에 이렇게 사탕이 쏙 들어가 있는 친구는 살짝 빼주세요. 사탕 때문에 목사님 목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어요. 그렇죠. 자, 여러분 이거 본 적 있어요? 어, 본 적 있어요? 아마 유치부는 못 봤을 것 같아. 본 적 있는 사람? 어. 자, 우리 유년초등부 본 적 있는 사람? 아, 내리세요. 와, 본 적이 이렇게 있는 사람이 많은 거 보니까 이게 여러 군데 설치가 되어 있을 것 같아. 자, 징. 씨씨티비가 여러분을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자, 우리 멋지게 씨씨티비에 예쁘게 찍히게 우리 인사를 멋지게 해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 너무 멋집니다. 씨씨티비가 곳곳마다 설치되어 있는데 씨씨티비를 왜 설치할까요? 어, 손든. 왜 설치할까? 도둑이 들까봐. 누가 훔쳐갔어? 그리고 발표하고 싶어서 나온 것 같아. 씨씨티비를 왜 설치해놨을까? 왜 설치해놨을까? 누가 계속 떠들었어? 야, 여기 쓰레기 누가 버렸어? 씨씨티비를 한번 돌려봐야 되겠어. 어? 우리 아버지 차가 왜 이렇게 긁혔지? 씨씨티비로 오늘 한번 확인해봐야지. 징징. 야, 누가 내 머리 이렇게 잡아당겼어? 씨씨티비로 내가 봐야지. 아무도 못 봤던 그런 일들을 씨씨티비가 다 녹화해주고 누가 죄를 지었는지, 누가 범인인지, 이렇게 씨씨티비는 누가 범인인지 범죄를 지었는지 나쁜 짓을 했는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씨씨티비를 설치해놨어요. 어떤 집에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우리 교회는 없을까요? 있어요. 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학교에는 없을까요? 있어요.
저희 학교 반에 없어요.
없어요? 없는 곳도 있어요. 근데 거의 많. 공원에는 없을까요? 놀이터에는 없을까요? 있어요. 근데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목적은 범인을 찾기 위한 거지만 나중에 예, 목사님께만 얘기해 주세요. 씨씨티비는 범인을 잡기 위해서 설치해놨지만 이 씨씨티비보다 더 관심 있게, 더 세밀하게 바라보고 계신 분이 계세요.
그분은 야, 너희들 한번 오늘 예배 어떻게 드리나 보자. 야, 너 손가락 빨고 있지? 기도할 때 어떻게 하나? 이렇게 세밀하게 보시는 게 아니라 야, 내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하나님.
아, 그래. 그런 눈으로 우리와 함께 어디서나 어느 곳에든지 함께 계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신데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은 모든 곳에 함께 계세요. 자, 오늘 이 종이가 붙어진 여기에 이 글씨는 목사님이 읽을 거예요. 종이가 붙어있지 않은 곳에만 여러분이 읽어주세요. 자, 첫 번째 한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시작. 나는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데 있는 하나님 아니냐.
좋아요.
말씀이니라.
우와, 딩동댕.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하게 셀 수 있겠느냐. 여호와의 말하노라.
마지막
여호와가 더 말하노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시작.
나는 천지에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이십사 절 말씀. 하나님이 자신을 이렇게 소개했어. 야, 나는 이 가까이에도 있고 저 먼 데도 있어. 너희들 기억해? 야, 누가 은밀한 곳에서 숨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없어. 나는 천지에 충만하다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구호를 외치면서 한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억할게요. 자, 손바닥을 펴세요. 자, 손바닥을 밖으로. 밖으로 했어요? 자, 외쳐보세요. 피할 수 없어. 자, 이제 반대 손을 밖으로. 숨을 수 없어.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피할 수 없어. 숨을 수 없어. 어, 이 손을 쫙 피세요. 모든 곳에 함께 계셔. 자, 여러분 준비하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하면 여러분 외쳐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피할 수 없어. 숨을 수 없어. 모든 곳에 함께 계셔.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요나라는 선지자가 나와요. 어느 날 하나님이 요나야, 너 저 큰 성 니느웨에 가서 내가 지금 얘기한 이 명령을 그들에게 전해라. 요나에게 말했어요. 근데 요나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이, 내가 니느웨 사람 얼굴 봤는데 하나님 말은 요만큼도 안, 듣, 안 들을 것 같아. 내가 말하면 나 죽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하나님 명령이지만 나는 가기 싫어. 갈 수 없어. 요나는 생각하다가 집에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 말씀하셨는데 나는 하나님이 이쪽 니느웨로 가라고 했지만 반대편으로 멀리 떠나면 하나님은 날 못 찾을 거야. 요나는 짐을 싸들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니느웨 반대편으로 가려고 배를 탔어요. 그것은 바로 다시스로 가는 배였어요. 야, 저 배를 타면 하나님 명령을 안 지켜도 되겠지? 나는 거기 가서 죽을 수 있는데 나는 하나님 얼굴을 피해서 빨리 가야 되겠어. 요나는 배를 타고 룰루랄라 떠나기 시작했어요. 그때 요나가 타는 다시스행 배는 고요한 바다에서 출발했는데 폭풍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우왕좌왕했고 배는 부서질 것 같았어요. 야, 빨리 짐들을 바다에 버리자고! 사람들은 바다에 다 버리기 시작했어요. 가방도 먹을 것도. 근데 배는 계속해서 부서지기 시작했어요. 어떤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지 말고 우리 여기서 제비 뽑기를 해봅시다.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알아보자고요. 그래서 제비 뽑기를 했어요. 아, 누구 때문에 이렇지? 나는 꽝이요. 야, 나는 아닌데. 나도 꽝이요. 요나 차례가 왔어요. 나도 아닐 거야. 아닐 거야. 당첨! 제비 뽑기에서 요나가 당첨되었어요. 요나는 고백했어요. 사실은 제가 하나님 얼굴을 피해서 도망가려고 이 배를 탔어요. 어떡하죠? 저 때문이에요. 저를 저 바닷속에 던져주세요. 요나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사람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집시다. 하나, 둘, 셋! 요나 살려주세요. 요나는 바다에 던져졌어요. 요나는 계속 바다에 가라앉았어요. 그때 하나님은 요나에게 커다란 물고기를 준비해 주셨고 요나를 물고기가 잡아먹어버렸어요. 아, 어떻게 됐을까? 요나는 죽었을까? 물고기 뱃속에 하루 이틀 삼 일이나 기도하고 있었어. 요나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게 너무 많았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요나는 생각했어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내가 집에 있을 때에도 집에서 짐을 싸고 하나님 말씀대로 안, 안 가고 반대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탈 때에도, 그리고 폭풍이 나를 덮칠 때에도, 내가 배에서 바닷속에 떨어질 때에도 하나님 함께 계셨어요. 하나님, 내 머리가 다 바다에 미역줄기에 감, 감아 있을지라도, 그리고 물고기 뱃속에 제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다 함께 계셨어요. 하나님은 피할 수 없는 분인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곳에 다 계시는 분임을 알았습니다. 요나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피할 수 없는 분이고 어디서나 함께 계신 분이고 모든 곳에 함께 계신 분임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말씀하시자, 어이구 배가 아파. 어우, 내가 오늘 이렇게 잘못 먹은 게 있지. 물고기가 뱃속에 있는 요나를 뱉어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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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삼 일 동안 너무 힘들었는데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니느웨에 데리고 와주셨네. 요나는 이전에도 함께 계셨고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 계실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니느웨에 있을 때에도 함께 계실 하나님을 기억하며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했어요. 여러분, 요나가 이렇게 모든 곳에 함께 계신 하나님을 기억한 것처럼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오늘 교회에 왔을 때만 하나님이 계실까요? 여러분 학교에는 안 계실까요? 계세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 자기 북쪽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왜 기도할까요? 하나님은 여기도 계시고 그 북쪽에도 계시기 때문에.
다른 나라를 위해 왜 기도할까요? 그곳에서도 지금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어디서나 모든 곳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또 기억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 한번 할까요? 하나님이 씨씨티비도 못 보는 그런 곳까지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여러분, 기도하는 모습 보여주세요. 하나님께 두 손 모으고 눈을 꼭 감으세요. 자, 우리 기도 무릎을 한번 해보세요. 무릎 꿇고 여러분의 고백도 이 시간 함께 계신 하나님이 다 듣고 계세요. 우리 한번 작은 소리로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곳에 함께 계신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을 늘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제 크게 고백하세요. 하나님, 모든 곳에 우리가 있는 곳에 함께 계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자리에 앉으세요. 잠깐만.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니까 우리 한번 질서 있는 모습도 보여줘야죠. 초등부만 살짝 일어나세요. 네, 초등부만.